안녕하세요. 오늘은 복부 운동 시리즈입니다. 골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carriage를 밀고 당길 때 골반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고정합니다. 복부의 힘을 사용하여 무릎을 펴고 carriage를 뒤로 밀어내고 돌아옴을 반복합니다. 응용 동작 추가했습니다. 등을 둥글게 말아서 진행하는 변형 동작입니다. 복직근과 흉추의 유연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언뜻 보면 단순해 보이지만 정확한 자세와 코어의 힘을 인지하며 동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운동입니다. 필라테스 knee stretch 시리즈였습니다. 다음은 필라테스 사이드 플랭크 동작입니다. 복부의 옆근육인 복사근을 집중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지지하는 팔의 어깨가 솟아오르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끌어내리는 힘을 줍니다. 응용 동작까지 추가했습니다. 동작을 수행하는 내내 마찬가지로 호흡을 멈추지 않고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하며 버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참으로 고맙습니다.